매일 3분만 투자하면 차트가 보인다. 주식타파의 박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이나 휴대폰에 탑재되는 초소형 카메라 모듈 및 스마트 부품에 대한 공정 및 검사 자동화 장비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자, 3D 프린터도 만들고 있고 또 이 CCM 자동화 검사 장비 DA1000 시리즈 등을 이제 주요 상표로 해서 검사 장비를 판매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이제 하이비전 시스템이 이제 긍정적으로 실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다가 이 GS 회장이 답방을 하면서, 아니, 방문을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한 이 GS그룹 차원에서의 어떤 투자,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협업 가능성, 이런 것들이 좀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실적도 좋다 보니까 메이저의 순매수력, 특히 이제 기관계의 순매수력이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고, 그에 동반해서 최근에는 이 외국인까지 강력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이 우상향 기조가 조금 더 지속될 수 있는 여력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현재 이렇게 상승력이 나오고 있는데 순자산 가치는 한 1.5배 정도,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시장에 부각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력이 나타날 것을 이제 염두를 해서 우리가 좀 기술적으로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최근 상승폭을 보면 야금야금 상승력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정 부분 조정을 받을 수도 있다 보니까 대략 지금 가격 한 뭐 20,600원 정도 선부터 눌릴 때 이제 분할로 잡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할로 좀 평단을 좀 만들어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 그 가격 라인은 18,900원 정도 라인까지, 여기까지 분할로 매수가 가능하다. 근데 이제 18,900원이 종가상 이탈되는 흐름이 나타난다면 그때는 외국인 기관도 같이 이탈한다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 그때는 손절, 종가상 이탈 시에는 손절한다. 그리고 이제 이 상태로 그대로 올라가 버리면 아무래도 이제 시세가 좀 나오겠죠. 그래서 시세가 좀 나와 버리면은 최소한으로 23,600원 정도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고, 이 자리가 이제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면 그때는 이제 신고가를 만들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23,600원, 죄송합니다. 23,600원 정도 자리까지 먼저 보시고, 그리고 돌파 여부는 그때 가서 한번 보고, 혹여 돌파된다면 다시 한번 브리핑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주식공개 카카오톡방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하이비전 시스템 영상 하단에 이런 식의 게시글이 있습니다. 여기 카카오톡 링크 주소를 클릭을 해서 입장하시면 되고, 비밀번호는 9512입니다. 수시로 변경되기 때문에 혹여 틀리다고 나온다면 저희 채널에 있는 최신 영상에서 바뀐 비밀번호를 확인을 한 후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